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한 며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녀는 자신의 지혜로 시댁 전체를 구했습니다. 이야기는 다음과 같이 시작됩니다.
여보, 우리 민우가 벌써 혼기가 찼는데 저렇게 책만 붙들고 있으니 어쩝니까? 이러다 평생 장가도 못 가겠어요. 듣자하니 이웃 마을 최 진사 댁에 아주 현숙하고 예쁜 따님이 있다는데 우리가 며느리로 삼으면 어떻겠습니까? 민우도 마음을 잡고 공부에 더 열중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최진사 댁이라. 가문도 나쁘지 않고 규수가 현숙하다니 다행이군. 민우 녀석이 번번이 낙방하는 것이 내 체면을 깎아내리긴 하지만 혼인하여 마음을 다잡는다면 혹시 모르지. 어디 중매쟁이를 불러 알아봅시다.
아버지, 어머니, 저도 혼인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분명 글 공부에도 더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진사 댁교수라면 저에게 과분한 배필이지만 부모님의 뜻이라면 따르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진사댁에서는 서둘러 중매쟁이를 통해 최진사댁에 혼담을 넣었습니다. 최진사댁에서도 이 진사 가문의 명성과 재산을 익히 알고 있었고 신랑감이 될 민우가 비록 과거에는 낙방했지만 총명하다는 소문을 들었기에 흔쾌히 혼사를 허락했습니다. 양가는 길일을 택하여 성대한 혼례를 치렀습니다. 새색시가 된 최씨 규수는 과연 소문대로 용모가 단정하고 아름다웠으며 행동거지 하나하나에 기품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부모님을 공경하고 남편을 내조하며 조용히 집안을 돌보았습니다. 민우는 아름다운 아내를 맞이하여 처음에는 기뻤지만 여전히 과거 시험에 대한 부담감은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책에 매달렸지만 왠지 모르게 글이 눈에 들어오지 않고 마음만 더 조급해졌습니다. 아내 최 씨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매우 총명하지만 시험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오히려 실력 발휘를 못하고 있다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이 또다시 밤늦도록 책상 앞에서 한숨을 쉬고 있자 최 씨 부인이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서방님, 너무 애쓰시는 모습이 안타까워 감히 말씀드립니다. 서방님의 학문은 이미 깊으시나 마음의 평정을 찾지 못해 그 빛을 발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잠시 책을 덮고 마음을 가다듬어 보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부인, 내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있었소. 맞는 말이오. 합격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소. 하지만 어찌 마음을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구려.
제가 비록 아는 것은 부족하지만 서방님께서 잠시 바람이라도 쐬시며 머리를 식히시는 동안 제가 서방님께서 보시던 책들을 한번 정리해 보아도 되겠습니까?
민우는 아내의 제안이 이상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우가 잠시 밖으로 나가 달빛 아래 거니는 동안 최씨 부인은 남편의 책상에 산더미처럼 쌓인 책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어떤 주제에 유독 약한지를 파악하고는 관련 내용들을 보기 쉽게 정리하고 요점을 간추려 쪽지에 적어두었습니다. 돌아온 민우는 깔끔하게 정리된 책상과 아내가 남긴 쪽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내가 정리해준 내용은 그가 평소 혼란스러워했던 부분을 명쾌하게 짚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최씨 부인은 남편의 공부를 조용히 도왔습니다. 그녀는 직접 가르치려 들지 않았지만 민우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관련된 고전이나 다른 학자의 견해를 슬쩍 알려주거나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곤 했습니다. 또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해주며 남편의 건강과 마음의 안정을 세심하게 챙겼습니다. 아내의 현명한 내조 덕분에 민우는 점차 시험에 대한 압박감에서 벗어나 학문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학문은 날로 깊어졌고 마음의 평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진사는 며느리가 아들의 공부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챘지만 자신의 아들보다 며느리가 더 현명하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 겉으로는 여전히 퉁명스럽게 대했습니다.
쯧쯧, 저 녀석이 요즘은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과거 급제가 쉬운 줄 아나?
다음 해 봄 다시 과거 시험이 열렸습니다. 민우는 이전과는 달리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시험에 임했습니다. 시험 결과가 발표되던 날 온 마을 사람들이 결과를 궁금해하며 이진사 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마침내 합격자 방목이 도착했고 거기에는 이민우라는 이름이 큼지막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진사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고 김씨 부인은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민우는 자신을 묵묵히 도와준 아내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부인, 다 당신 덕분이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과거의 문턱을 넘지 못했을 것이요.
아니옵니다. 서방님, 모든 것은 서방님의 뛰어난 학문과 노력 덕분입니다. 저는 다만 서방님께서 편안한 마음으로 실력을 발휘하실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도움을 드렸을 뿐입니다.
이 진사는 그제야 며느리의 현명함과 겸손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며느리를 칭찬하며 자신의 오만함을 뉘우쳤습니다.
허허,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었구나. 우리 며느리야말로 우리 가문의 복덩이다. 민우야, 내가 과거에 급제한 것도 다 내 어진 아내 덕분이다. 앞으로 아내를 더욱 귀히 여기도록 해라.
그 후 이민우는 관직에 나아가 어진 정치를 펼쳤고 그의 아내 최씨 부인은 현명함과 덕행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진사 또한 거만함을 버리고 겸손한 노년을 보내며 아들과 며느리 덕분에 가문의 명예를 더욱 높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리하여 이 진사 댁에서는 서둘러 중매쟁이를 통해 최진사 댁에 혼담을 넣었습니다. 최진사 댁에서도 이 진사 가문의 명성과 재산을 익히 알고 있었고 신랑감이 될 민우가 비록 과거에는 낙방했지만 총명하다는 소문을 들었기에 흔쾌히 혼사를 허락했습니다. 양가는 길일을 택하여 성대한 혼례를 치렀습니다. 머지않아 두 집안은 순조롭게 사돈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최수연이라는 이름의 새 며느리가 시댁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집안 사정이 겉보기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밖으로 알려진 명성과 풍족함과는 달리 집안의 살림은 이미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 민우는 여전히 과거 시험에 대한 부담감 속에서 밤낮으로 책에만 몰두해 있었고 집안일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거의 없었습니다. 한편 시아버지인 이 진사는 젊었을 적 진사 합격의 영광에 취해 현실을 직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사랑방에 친구들을 불러 모아 거나하게 먹고 마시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나 부질없는 문장에 대한 토론으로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이러한 허례허식과 과시적인 생활 때문에 집안의 재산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 진사가 가문의 체면을 유지하고 자신의 유흥비를 마련하기 위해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귀한 토지까지 남몰래 하나둘 팔아치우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현명하고 눈치가 빠른 수연은 시아버지의 씀씀이와 집안의 재정 상태를 금세 파악했습니다. 그녀는 이대로 가다가는 머지않아 가문 전체가 파산하고 길거리에 나앉게 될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풍류를 즐기시는 것도 좋지만 곳간이 비어가는 것을 정녕 모르시는 것일까? 서방님께서는 오직 글공부에만 전념하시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꼬. 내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
수연은 깊은 시름에 잠겼습니다. 남편은 세상 물정 모르고 공부에만 빠져있고 시아버지는 헛된 자존심과 유흥으로 가산을 탕진하고 있으니 이 위태로운 가문을 구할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은 깊은 시름에 잠겼습니다. 남편은 세상 물정 모르고 공부에만 빠져있고 시아버지는 헛된 자존심과 유흥으로 가산을 탕진하고 있으니 이 위태로운 가문을 구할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연이 뒤뜰에서 나무를 다듬고 있을 때 사랑방에서 시끌벅적한 웃음소리와 이야기 소리가 담 너머까지 들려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아니나 다를까 시아버지 진사가 여러 문우들과 함께 거나하게 술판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오, 며느라가 왔느냐? 마침 잘 되었다. 술과 안주가 다 떨어져 가니 더 푸짐하게 내오도록 하여라.
수연은 공손히 대답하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찬장과 곡간을 아무리 뒤져보아도 손님을 대접할 만한 술이나 고기는커녕 변변한 곡식조차 얼마 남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가문의 앞날을 걱정하는 마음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때 수연은 문득 무언가를 결심한 듯 방으로 들어가 반다지에서 가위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망설임도 없이 자신의 길고 윤기 나는 머리카락을 귀밑까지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수연은 잘린 머리카락 뭉치를 마당에 있던 하인에게 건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을 장에 가져가 팔아서 손님들께 드릴 술과 고기를 싸 오너라.
하인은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안주인의 잘린 머리카락을 받아 들고는 어쩔 줄 몰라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잠시 후 하인은 울상이 되어 사랑방으로 들어가 이진사와 그의 친구들 앞에 며느리의 머리카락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사랑방 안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술에 거나하게 취해 떠들던 이 진사의 친구들은 눈앞의 광경에 당황하여 서로 눈치만 살폈습니다. 그들은 어색한 침묵 속에서 하나둘씩 핑계를 대며 슬금슬금 자리를 떴습니다. 왁자지껄하던 사랑방에는 순식간에 이 진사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상 위에 놓인 며느리의 검은 머리카락 뭉치를 망연히 내려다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함과 부끄러움, 그리고 깊은 생각에 잠긴 복잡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왁자지껄하던 사랑방에는 순식간에 이 진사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상 위에 놓인 며느리의 검은 머리카락 뭉치를 망연히 내려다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함과 부끄러움, 그리고 깊은 생각에 잠긴 복잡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편 사랑방에서 나온 하인은 마당에서 수연과 마주치자 여전히 겁에 질려 몸을 떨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수연은 하인에게서 자신의 머리카락 뭉치를 조용히 돌려받아 다시 방으로 가져가 챙겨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아껴 모아두었던 얼마 안 되는 쌈짓돈을 가지고 곧장 저작거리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그 돈으로 작고 연약한 병아리 두 마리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수연은 집 뒤편의 빈터에 손수 흙을 고르고 나뭇가지를 엮어 작은 닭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닭장을 살피고 들판을 다니며 벌레와 풀씨를 모아 병아리들에게 먹이로 주었습니다. 남편 민우는 여전히 글공부에 빠져 있었고 시아버지 진사는 그날의 충격 이후 말수가 줄고 방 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지만 수연의 이런 행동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연의 지극한 정성 덕분에 병아리들은 별 탈 없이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따뜻한 봄볕 아래 어느새 털이 보송보송한 건강한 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곡식이 익어가는 가을이 되자 암닭들이 마침내 알을 낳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얻는 몇 개의 달걀은 당장 큰 돈은 아니었지만 수연에게는 희망의 시작이었고 기울어가는 집안 살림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소중한 수입이었습니다. 매일 얻는 몇 개의 달걀은 당장 큰 돈은 아니었지만 수연에게는 희망의 시작이었고 기울어가는 집안 살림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소중한 수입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연의 친정아버지인 최 진사가 사돈댁을 방문했습니다. 머리카락 사건 이후 며느리의 눈치를 살피며 조금씩 달라진 모습을 보이더니 진사는 융숭한 대접을 하고 싶어 크게 반겼습니다.
오, 사돈어른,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봐라, 며느라, 귀한 손님이 오셨으니 얼른 닭장에서 제일 실한 놈으로 한 마리 잡아오너라. 백숙이라도 대접해야지.
수연은 시아버지의 명에 따라 마당으로 나가 닭장 문을 열고 모이를 뿌리며 999, 999 하고 닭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닭들은 모이를 보고 달려들기는커녕 푸드덕거리며 사방으로 흩어져 순식간에 낮은 울타리를 넘어 밖으로 달아나 버렸습니다.
에잉, 저 답답한 것을 보게. 닭 하나 제대로 못 부른단 말이냐. 비켜보거라.
이 진사는 버럭 화를 내며 직접 광에서 쌀을 한 줌 쥐고 나왔습니다. 그는 마당을 향해 아까보다 훨씬 큰 소리로 이놈의 닭들아 999 하고 외쳤지만 닭들은 이번에는 지붕 위와 부엌 처마 밑으로 날아올라 좀처럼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난 이 진사가 지붕 위로 올라가려는 듯 담벼락을 밟고 뛰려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 마당 흙바닥에 풀썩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온몸이 흙투성이가 된 이 진사의 모습은 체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녘이 되어서도 닭은 잡을 수 없었습니다. 이 진사는 마지막으로 닭장 안에 쌀을 넉넉히 뿌려놓고 다시 닭을 불렀지만 닭들은 저 멀리 마당가 감나무 가지 위에 나란히 앉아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소동을 사랑방에서 묵묵히 지켜보던 최 진사가 마침내 혀를 끌끌 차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허허, 이거 참. 내 딸년 성정은 시집와서도 여전하구먼.
결국 그날 저녁상에는 닭고기 대신 소박한 나물 반찬만 올랐습니다. 닭고기를 맛보지 못해 심통이 나니 진사는 밤늦게 감나무 밑을 서성이며 몽둥이라도 휘둘러 닭들을 혼내줄 기세였지만 수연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를 만류했습니다.
아버님, 진정하십시오. 닭들도 놀랐을 것입니다.
내일이면 괜찮아질 것입니다.
이튿날 아침 최 진사가 떠나고 이 진사도 볼 일이 있어 잠시 외출한 사이였습니다. 수연이 마당에 다시 모이를 한 줌 뿌리며 아주 나지막한 목소리로 구구 이리온 하고 부르자 놀랍게도 닭들이 사방에서 달려와 그녀의 발치에 모여들어 평화롭게 모이를 쪼아 먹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그토록 소란을 피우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닭들이 모이를 다 먹고 흩어지려 할 때 수연은 옆에 있던 작은 막대기를 들어 가볍게 휘저으며 어제처럼 구구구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닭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신호에 맞춰 일제히 푸드덕거리며 사방으로 흩어져 달아났습니다. 그랬습니다. 수연은 지난 3년 동안 시아버지의 눈을 피해 남몰래 닭들을 이렇게 길들여왔던 것입니다. 자신의 부름에는 순순히 오도록, 그러나 시아버지나 다른 사람이 큰 소리로 부르거나 막대기를 보면 도망치도록 훈련시킨 것이었습니다. 이는 가산을 탕진하는 시아버지로부터 달걀이라는 작은 수입원이나마 지키고 언젠가는 그의 잘못을 깨닫게 하려는 며느리의 깊은 뜻이 담긴 행동이었습니다. 그 후로 수연의 부지런함과 지혜로운 살림살이 덕분에 기울어가던 이 진사 댁의 가세는 점차 안정을 되찾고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달걀을 팔아 모은 돈으로 작은 밭을 사고 직접 길쌈을 하여 옷감을 마련하는 등 그녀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살림이 불어났습니다. 시아버지 진사도 며느리의 깊은 뜻을 점차 깨닫고는 예전의 허리여식을 버리고 분수에 맞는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민우 또한 아내의 현명한 내조와 따뜻한 격려 속에서 학문에 더욱 정진하여 마침내 그토록 바라던 과거 시험에 당당히 급제하여 집안에 큰 경사를 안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연은 건강하고 총명한 옥동자를 순산하여 집안에 웃음꽃이 피어나게 했습니다. 수연의 현명함과 알뜰함 그리고 효심 깊은 마음씨는 온 고을의 칭찬이 자자하여 그녀는 모든 이에게 존경받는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관리가 되어 고향집에 잠시 들른 민우가 마당가 감나무에 주렁주렁 열린 빨간 홍시를 보며 입맛을 다셨습니다.
아버님, 저 홍시가 참 맛있어 보입니다. 하나 따다 주실 수 있으십니까?
이제는 허실실 웃음 많고 너그러운 노인이 된 이 진사가 아들을 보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내가 먹고 싶으면 내 어미에게 말하거라.
민우는 의아하다는 듯이 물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직접 따시면 될 것을 어찌 어머님께 여쭈라 하십니까? 아버님께서는 이 고을에 존경받는 어른이시고 저 또한 미력하나마 관직에 있사온데 감 하나 마음대로 못 드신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러자 이 진사가 껄껄 웃으며 아들의 어깨를 툭 쳤습니다.
허허, 이 녀석아, 내가 비록 지난날 진사라 칭송받았고 내가 조정에 나가 벼슬을 한다 한들 무언 하겠느냐. 진정으로 이 집안을 일으키고 다스리는 사람은 저 감나무보다 더 귀한 내 어미이니라. 그러니 감 하나를 먹더라도 내 어미의 허락을 받는 것이 도리 아니겠느냐.
이 진사의 말에 민우와 곁에 있던 수연은 함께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지혜로운 며느리 덕분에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행복을 찾은 이 진사 가족은 그 후로 오랫동안 화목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